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기도 부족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수지에 물이 마르면 생명들이 죽어가듯이 영적 저수지에 기도의 물이 마르면 모든 영혼이 죽어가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한때는 기도 풍성 국가였습니다. 자원이 부족하고 국토가 좁고 전쟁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풍성하였기에 이 나라는 영적으로 생명력 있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번영과 평안과 경제 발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기도를 쌓기보다는 실력을 쌓고 물질을 쌓는 데에 우리가 너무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하나님, 이제 기도 부족 국가가 아닌 다시 기도가 풍성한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깨어있는 기도자들이 메마른 영적 기도 저수지에 우리의 기도의 눈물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면 기도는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비입니다. 하나님도 그 비에 좀 젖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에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젖었던 것처럼 우리 목숨기도 용사들의 기도로 오늘 이 목요일 밤 하나님의 마음이 적셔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된다면 하늘의 풍성한 먹구름이 떠오를 것이고 대한민국의 그리고 목숨기도 용사분들의 가정과 기업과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하늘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릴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사탄이 많이 방해할 터인데 잡념이 사라지게 하시고 졸음이 사라지게 하시고 말씀을 받을 때에 아, 이건 우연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사라지게 하시고 나를 위해 준비하신 말씀이라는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기도할 때 이 피곤한 입술이 열려서 나도 모르게 방언이 터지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마음껏 기도하며 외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중요한 광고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원래 그 이 학기 기도학교를 원래는 구월 일일 날 하려고 하다가 추석이 애매하게 끼어 있었어요. 구월 일일 날 하면 오 주 연속으로 하고 추석 쉬고 마지막 한 주를 띄어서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바람에 고민 고민하다가 추석 전 삼 주, 추석 후 삼 주, 이렇게 해서 시월 말까지 끝내겠다 해서 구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육 주간, 추석이 끼어 있으니까 칠 주간이죠. 동일하게 이 장소에서 오전 열 시에 시작을 할 거고요. 어, 그래서 그 포스터를 이 이미지를 만들어가지고 아마 이번 주일 아니면 월요일쯤 카톡 채널 통해서 여러분의 공개가 될 것 같고요. 주제는 왜 언약을 받았는데, 왜 비전을 받았는데 이루어지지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데 왜 성취되지 않는가에 대한 여러 궁금증, 그리고 어떻게 해서 그걸 돌파할 것인지에 대한 또 언약과 관련된 기도에 대해서 육 주 동안 강의를 하려고 하고요. 여러분 시간 되시는 분들은 카톡 채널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보여주시기